우리 친구들 안녕하세요. 이번 오 단원 다정하게 인사해요에서는 알맞은 인사말을 함께 배워보도록 할 거예요. 내가 평소에 인사한 경험을 떠올려 보면서 상황에 알맞은 인사말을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어느 명절날 우리 친구가 할머니 할아버지 댁에 찾아갔네요. 할머니 할아버지 오래오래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친구가 한복을 입고 절을 하는 모습이 눈에 띄네요. 허리를 숙여 인사하는 우리 영수의 모습도 보여요. 예의 바른 태도로 선생님께 인사하는 영수 멋지죠? 오랜만에 만난 어른들끼리 악수를 하며 인사를 나누고 있네요. 길을 가다가 친구를 만나면 엄청 반갑죠? 우리 친구들이 손을 흔들며 인사하고 있네요. 자, 지금부터 알맞은 인사말을 배우러 출발해 볼까요? 교과서 백십팔 쪽에 나오는 노래를 불러보면서 인사한 경험을 떠올려 보도록 합시다.
우리 서로 학교길에 만나면 만나면 웃는 얼굴 하고 인사 나눕시다. 얘들아 안녕. 하루 공부 마치고서 집으로 갈 때도 헤어지기 전에 인사 나눕시다. 얘들아 안녕.
우리 친구들 멋지게 노래 잘 불러보았나요? 노랫말에서는 언제 인사했나요?
우리 서로 학교길에 만나면 만나면
우리 서로 학교 가는 길에 만나면 인사를 한다고 하네요. 그리고 한 가지 더.
하루 공부 마치고서 집으로 갈 때도
우리 친구가 집으로 돌아갈 때도 인사를 한다고 하네요. 자, 두 번째 물음은 어떤 인사말을 했나요? 노랫말에 어떤 인사말이 나왔는지 우리 한번 찾아볼까요?
얘들아 안녕.
만났을 때 반가운 마음으로 하는 인사, 얘들아 안녕 하고 인사를 하네요. 우리 하나 더 찾아볼까요?
얘들아 안녕.
헤어지면서 잘 가라는 뜻의 얘들아 안녕 하고 인사를 또 하네요. 자, 그럼 마지막 물음이네요. 어떤 표정으로 인사했나요?
웃는 얼굴 하고 인사 나눕시다.
예쁘게 웃는 얼굴로 인사를 나누고 있네요. 우리 친구들도 등하굣길에 만나는 선생님과 친구들에게 예쁘게 인사해 봅시다. 우리 친구들에게는 어떤 인사한 경험이 있나요?
저는 아침에 일어나서 부모님께 인사를 한 적이 있어요.
저는 학교 가는 길에 친구를 만나 반갑게 인사한 적이 있어요. 저는 잠자기 전에 부모님께 안녕히 주무세요 라고 인사를 했어요.
우리 친구들은 어떤 인사말을 한 경험이 있나요? 내가 인사한 경험을 떠올리며 공부를 한다면 더 재미있을 거예요. 그럼 어떤 마음으로 인사해야 할지 생각해 봅시다. 당연히 웃는 얼굴로 반가운 마음으로 인사를 해야 되겠죠. 기쁜 마음, 반가운 마음으로 멋지게 인사하는 우리 친구들 기대할게요. 이번 오 단원에서는 인사할 때의 마음가짐 알기, 알맞은 인사말 알기, 상황에 맞는 인사말 하기, 바르게 인사하기, 이렇게 공부해 보도록 합시다. 다음 시간에는 재미있는 이야기를 들으며 인사할 때의 마음가짐을 알아보도록 해요.